이제 드디어 이제 요한복음을 합니다. 성경 66권 중에 가장 중요한 책을 한 권 딱 꼽으라고 하면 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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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권씩 한 권씩 다 빼면 빼면 딱 남는 책은 정말 요한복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그 성경개관 순서는요, 인트로부터 해서 이 책이 갖는 의미, 기록 목적, 그리고 기자 소개, 책의 구조, 이 책의 특징, 그리고 이 책의 차별화, 결론까지 해서 요한복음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예, 요한복음은요 정말 대단한 책입니다. 성경 전체의 핵심 중의 핵심, 엑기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정말 그 모든 성경책을 다 빼더라도 정말 딱 한 구절로 우리가 요약하면, 성경책 66권을 딱 한 구절로 요약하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정말 요한복음 3장 16절, 아까 우리가 다 아는 구절이죠. 그리고 이게 성경의 핵심 구절, 전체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핵심적인 구절을 한 구절 꼽으라고 하면, 요한복음 3장 16절 구절을 우리가 뽑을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아멘. 예, 핵심 중에 핵심 구절이죠. 예, 그리고 그 구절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오늘 다룰 그 요한복음 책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책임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은요, 어떻게 보면 저처럼 이렇게 훌륭한 <laughs> 성경 가이드가 안내를 받지 않고 그냥 읽으면요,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하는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알 수 없는, 정말 두서가 없는 그런 책으로 또 느껴집니다. 그래서 또 이 또한 정말 어려운 책이 또 요한복음 또 책이기도 하거든요. 예, 다음 장요. 그래서 핵심 구절 아까 방금 읽었다시피 어려운 책이지만은 그러나 정말 신학자들이 평하기를요, 요한복음은 정말 어린아이가 헤엄칠 수 있을 만큼의 안전한 책이면서 동시에 코끼리까지도 익사시킬 수 있을 만큼 아주 깊이 있는 책이라고 평하기도 합니다. 주일학교 우리 어린이들부터 해서 초등학생들까지 요한복음 3장 16절 뭐 외우는 친구 없죠. 이렇게 암송을 달달달달 할 정도로 모두가 이해하고 쉽고 또 안전한 책이죠. 얕은 물가에서 어린아이들이 노는 것처럼 이 책만큼 가장 안전한 또 책도 없습니다. 그러나 신학자들도 아직까지 이 요한복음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다 파악을 하지 못할 정도로 깊이가 있는 책이라고 지금 또 평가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장요. 예, 그래서 책이 다루고 있는 이 범위도 상당히 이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하고는요, 스케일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 마가복음은요, 세례 요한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님의 그 생애 마지막까지 까지의 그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마태복음은 이보다 조금 더 훨씬 과거로 올라가 가지고 아브라함과 다윗부터 이제 거슬러 올라가죠. 거기서부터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까지를 다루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이고요. 누가복음은요, 요거보다도 한 단계 더 올라가죠. 그래서 마태복음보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인류의 그 전체의 조상인 그 아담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예수님의 이야기까지 서술된 책이 이 누가복음입니다. 자, 그러면 이 요한복음의 범위는 어떨까요? 이 요한복음의 범위는요, 아담 정도가 아니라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갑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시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부터 태초부터 시작됩니다. 이건 스케일이 아주 <laughs> 이 앞에 있는 공관복음 세 권과는요, 또 다른 차원으로 이렇게 시작부터가 다르죠. 그리고 이 끝이, 요한복음 끝이 상당히 어떻게 끝나는지 여러분들 21장 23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고 내가 젊을 때는요, 네가 젊을 때 띠뛰고 막 네가 천방지축 네가 원하는 대로 막 돌아다닐 텐데 이제는 남이 너를 띠를 띄우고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끌고 갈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금 이 구절은요, 제가 마지막 직장을 그만두고 나올 때 <laughs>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셨던 말씀이거든요. 정말 그랬더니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사도 요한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하죠. 죄는 어떻게 됩니까? 죄는 어떻게 되냐고 딱 물어보죠. 예, 물어볼 때 그랬더니 <clears throat> 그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내가 이 땅에 다시 올 때까지 머물게 할지라도 그게 니하고 무슨 상관이냐, 신경 꺼라. <laughs> 이렇게 예수님이 딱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즉 이 말은 예수님이 다시 오는 재림, 종말까지의 부분들을 다 담고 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이 다루고 있는 이 범위는요, 태초부터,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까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 자체도요, 요한복음이 굉장히 범위가 넓습니다. 그래서 가장 넓고 깊은 책이라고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자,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요, 요한복음의 의미와 이제 기록 목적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한번 살펴볼 때요. 그 요한복음은요, 이 복음서를 이 음악으로 비유를 하자면요, 예, 마태복음은 이 알토, 마가복음은 전체의 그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책들이, 그러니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마가복음을 썼던 것을 보고 참고를 해서 많이 썼기 때문에 베이스, 기초가 되는 베이스라고 할 수 있고요. 누가복음은 테너, 자, 요한복음이 바로 소프라노와 같습니다. 소프라노 주인공이죠. 그래서 사복음서의 가장 어떻게 보면 메인이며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복음서의 주인공 책이고, 그래서 공관복음이라고 하지 않고 별도의 책으로 별도로 이렇게 따로 떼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공관복음은 저기 예수님의 사역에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는요, 예수님 사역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이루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루신 일에 대해서 주로 중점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이런 놀라운 일을 하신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과연 누구신가? 그리고 그분은 어디서 온 분인가? 여기에 아주 oriented 되어 있습니다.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자체에 대한 초점에 맞추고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신성, 아주 하나님이라는 그 신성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한마디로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요, 그 일을 누가 하셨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메시지보다도 메신저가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이 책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주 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밝혀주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겠지만은요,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주 친절하게 아주 상세하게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책 또한 이 요한복음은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주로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계속 계속 자신에 대해서 계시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출애굽기 영상을 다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요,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딱 내리십니다. 10가지 재앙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고, 이 재앙을 보낸 사람이 누군지를 알려고 계속 계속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딱 하나의 재앙 마치고 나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고 계속 계속 그게 자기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려준다는 거죠. 이 재앙을 통해서 이 애굽에 있는 백성들을 죽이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누군지를 알려고 하는 게 이 재앙을 보내는 목적이라는 거죠. 이 출애굽기가 이 요한복음하고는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 삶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막 갑자기 뭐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병이 낫는다든지 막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때에 내 삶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되냐면, 내 문제가 해결되어서 좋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도 가지는 것도 좋겠지만요, 정말 이 문제에 있어서 이 내 삶에 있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과연 누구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분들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처음에 신앙이 조금 걸음마 단계일 때는요, 정말 내 문제가 해결돼서 놀랍다, 기적이 일어나서 좋네 라고 처음에는 출발은 그렇게 출발하겠지만은요, 점점 점점 신앙이 성숙되어져 가면요, 어떻게 된다? 이 문제를 해결해 준 분이 누굴까? 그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계속 계속 그 기적 따먹듯이 <laughs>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만 초점 맞추면요, 더 이상 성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분이 누굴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인가를 알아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더 좋아지는 게 뭐냐? 다음부터는요, 나의 기도 제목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내가 뭐 해결해 주세요, 뭘 해결해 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보다는요, 하나님 왜 나한테 이 고난을 나한테 허락해 주셨나, 여기에 오히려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내가 신앙적으로 성숙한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문제였던 것들이 더 이상은 문제가 문제가 아닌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걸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laughs> 그걸 원하시는 것이 계속 계속 이 문제로 엎어지고 저 문제로 엎어지고 그 단계에 머물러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 이 기적을 베푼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이 예수님이 누구냐라는 거죠. 이게 아는 것이 핵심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신앙의 태도, 관점이 성숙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기독교의 우리 핵심은요, 다른 종교와 이 기독교가 차별화되는 포인트는요, 우리가 믿는 그 대상이 누군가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열심, 막 한 열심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새벽 기도부터 막 철야 막 하루에 막 8시간씩 기도하시고 막 이런 <laughs> 열심도 중요하지만은요, 그분이 누군가를 아는 것이 어떻게 보면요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열심보다도요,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대상, 예수님이 누군지, 하나님이 누군지, 성령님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점집이나 무당 가가지고 막 내 호주머니에 내 돈을 꺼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신들이 막 조정이 되고 따라오게 하고 이런 것들이 보통 외부의 다른 종교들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신앙은 뭡니까? 그분의 말씀 앞에 내가 무릎 꿇고 <laughs> 내가 무릎을 꿇는다는 게, 이게 다른 종교에서는 이해 못합니다. 야, 헌금 내고 네가 돈 다 내면서 그분의 <laughs> 말씀에 네가 또 거기에 굴복되고 조정하지도 않잖아요. 야, 희한한 애들이다. <laughs> 왜 그렇게 살아가고 있냐라고 외부에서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그분의 뜻대로 나를 굴복시키고 순종하고, 그래서 내가 믿는 그분이 누군가를 알아가는 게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이 그런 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 보면요, 영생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보통 영생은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저는 맨 처음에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이게 지금 뭐지? 아는 것? 이게 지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게 너무 재미있지 않습니까? 보통 영생은 영원히 뭐 사는 것이다, 뭐 이터널 라이프, 뭐 그분과 영원으로 들어가는 것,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좀 맞는 것 같은데요. 아는 것으로 딱 끝맺음을 맺는 거예요. 아는 것. 근데 물론 여기서 아는 것이 지식 차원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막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남에게 들은 정도의 어떤 수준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분과 함께 오래 살아본 이후에 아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신랑 신부가 첫날 밤을 보내고 난 이후에 내가 그 사람을 안다라고 할 때 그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깊은 단계. 그래서 영생은요, 영원한 생명, 이터널 라이프인데요. 하나님 나라에 가면 영원히 누구를 알아간다요? 그분을 알아가는 단계로 계속 계속 들어간다는 거죠. 보통 우리가 결혼을 하면 우리 배우자 뭐 몇 달만 있으면 금방 그 바닥 보이죠. <laughs> 그 사람, 이 인간 아이고 이 수준이 그 바닥이 보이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끝이 없다는 거죠. 그분을 알아가면 오늘 몇 달을 살았다, 몇 년을 살았다 해도 그분의 끝을 알 수 없는 거죠. 계속 영혼으로 영혼으로 접속해서 들어가서 그분을요 영원히 영원히 알아가는 단계로 계속 계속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예. 실제로 결혼해도 알 수 있잖아요. 우리 아내 다 안다라고 하지만은요, 지나보면 양파 까듯이 뭐 이런 부분이 있었나 <laughs> 계속해서 우리가 알아가듯이 정말 평생 평생 동안 영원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예수님과 깊은 관계로 알아가는 단계가 이 이터널 라이프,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다음 장이요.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비유를 많이 하죠. 그래서 결혼을 비유를 하는 것은 성경에서 결혼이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결혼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결혼으로 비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또 가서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리고 신랑을 기다리는 열처녀 비유, 가나의 혼인잔치, 뭐 다 이 결혼 얘기들이에요. 결혼 얘기. 왜 이렇게 성경에서는요 결혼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느냐? 우리가 예수님과 결혼하는 신부로 표현을 하고 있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면서 그 사람을 영원히 알아가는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이 땅에서 결혼은요, 아이고 결혼하면 뭐 아이고 뭐 그 사람의 한계가 바닥이 다 드러나 보이고 이래도요 끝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요 아주 맛보기로, 진짜 맛보기로 잠깐 보여줍니다. 예. 다 얼마나 크신지는 요한복음 맨 마지막 장 맨 마지막을 보세요. 이걸 기록을 다 하면요 끝이 없을 거라고 기록을 다 못한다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렇게 적어놔 정도로 아주 맛보기만 여기서 요한복음에 보여줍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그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